이 자금이 적으니까 장점은 노력이라는 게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물론 돈을 많이 투자하면 그 돈을 잃을까 봐서 또 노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조금 다른 차원의 노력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돈을 쓰지 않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다닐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돈으로 일궈낸 회사라고 하면 그 회사는 얼마든지 돈이 더 많은 회사에 뺏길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쓰러진다고 해도 저는 또 한 이 정도의 돈만 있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. 뭐 그런 자신감 하나. 스스로 자만하지 않는다. 언제나 겸손하다. <laughs> 뭐 돈이 없어도 또 거기 안에서 긍정적인 걸 찾고 또 일이 조금 안 풀리는 것 같을 때도 아, 여기서 이런 걸 배웠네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요. 창업 자금이 적거나 없어도 누군가는 해냅니다. 그런 방법을 찾게 되고 그렇게 찾은 방법은 절대 돈 많은 다른 브랜드에게 뺏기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내 머리에서 나오는 내 생각과 내 마음에서 나오는 내 열정 그리고 내가 가진 경험, 이게 더 돈보다는 중요합니다.